안녕하세요. 수채화 일러스트 클래스 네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지난 강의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스케치하는 방법을 배워보려고 하는데요. 사과와 복숭아를 연습해보고 응용해서 그리는 방법까지 알려드릴 거예요. 이렇게 스케치 연습을 먼저 해보고 다음 시간에는 채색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난 시간에 준비물로 소개해드렸던 스케치 도구와 빈 종이를 꺼내주세요. 이때 사용하시는 도구는 연필이나 샤프도 추천드립니다. 저는 2B 연필을 사용할 것인데요. 이거 3개 다 2B 연필이에요. 전에도 이야기 드렸듯이 진한 심은 채색할 때 물감에 흑연이 섞여서 색이 탁해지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연한 심을 사용해 주시길 권장드리고요. 추천드리는 심은 2B입니다. 저는 손에 힘이 세고 진한 심을 사용하게 되면 더 진하게 그려지기 때문에 2B 연필을 사용합니다. 첫 번째로 사과를 그려볼 건데요. 사과의 기본적인 형태는 화면에 사진으로 보시다시피 둥근 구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을 먼저 그려야 돼요. 이렇게 먼저 기본 도형으로 물체의 크기나 위치를 잡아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때 그리는 원은 꼭 완벽한 원이 아니어도 상관없어요. 그럼 사과의 기본 모양이 될 원을 한번 그려볼게요. 이때 주의하실 부분은 손에 힘을 주지 않고 아주 연하게 선을 써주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그린 원을 통해서 앞으로 그려질 사과의 크기와 위치가 대략적으로 정해졌습니다. 저는 이 정도 크기의 사과를 이 자리에 그려보려고 합니다. 여기서 본격적으로 사과의 형태를 그리기 전에 사과의 구체적인 모양에 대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사진으로 보시다시피 정확한 원의 형태가 아니고요. 둥근 것 같지만 살짝 울퉁불퉁한 형태의 윗부분과 옆면은 거의 직선과 가깝고 아랫부분은 가운데가 오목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에는 사과의 꼭지가 달려 움푹 들어가 있는 형태입니다. 이렇게 선들이 연결되어 있는데요. 이 선들이 만나는 부분을 이어서 모양을 잡아줄 거예요. 사과의 형태를 보기 전에 사과의 큰 형태를 이렇게 원으로 잡아주었었죠. 거기에서 모양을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 사과의 큰 형태를 원으로 잡았고 거기에서 모양을 잡아줄 건데요. 앞에서 살펴본 대로 사과를 이루고 있는 선들을 먼저 그려보도록 할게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손에 힘을 풀어준 상태로 옅은 선을 사용해서 그려줍니다. 최종 형태를 그리기 전에 밑그림이기 때문에 옅게 그려주시고 그 후에 지우개로 지워줄 거기 때문에 옅은 선을 사용해 주셔야 돼요. 이렇게 겉의 부분을 다 그리고 나서 꼭지가 달려있는 움푹 패인 부분도 그림에서 표시를 해주도록 할게요. 내가 그리고자 하는 물체를 잘 그리시려면 그 물체를 관찰을 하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자, 이렇게 선으로 형태를 다 잡아줬어요. 그럼 이 선들을 기준으로 사과의 형태를 다듬어 줄 거예요. 이 선들이 이렇게 만나는 이런 부분들을 둥글게 굴려지는 형태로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특히 이 가운데에 움푹 들어간 부분은 옆면의 곡선과 이런 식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그 선에 맞춰서 그려주시면 자연스럽게 형태를 그리실 수 있습니다. 이 가운데 부분을 이제 그려줄 건데요. 옆면의 곡선과 아까 이어져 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렇게 이어져 있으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어져 있다고 생각을 하시고 그리고 아랫부분도 지금 보시는 사과는 조금 동그란데 자세히 보시면 밑에도 완전한 동그란 모양이 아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들어가게 표현을 해주시면 됩니다. 꼭지는 기본 형태가 이런 식의 원기둥과 비슷하기 때문에 윗부분을 타원으로 이렇게 형태를 잡아주시고, 나뭇가지가 이렇게 일직선이 아니기 때문에 휘어진 형태로 그려줄 겁니다. 자, 이 위치에 이렇게 그려줄 거다 표시를 해주셨으면 이제 정확한 선으로 그려주시는 거죠. 사진에 보시는 사과는 일상에서 접한 사과보다는 인위적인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조금 더 우리가 자주 접하는 사과의 모습을 이런 식으로 내가 조금 더 모양을 살려서 그려줄 수도 있겠죠. 그리고 마무리로 음영을 넣어줄 거예요. 음영을 넣어서 어느 부분에 그림자가 지고 어느 부분에 빛이 들어오는지 표시를 해주는 거예요. 저는 이쪽에서 빛이 온다고 생각을 하고 이 부분에 광택이 돈다. 그리고 이 부분에 그림자가 지고 이 바닥 그림자는 안 그려주셔도 괜찮아요. 저는 바닥에 있는 사과라고 생각을 하고 그림자를 넣어줬습니다. 채색할 때는 이 정도까지 음영을 넣어주시지는 않아도 됩니다. 이렇게 스케치를 해주시면 무리 없이 사과를 채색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앞부분에 선을 조금 사용했었잖아요. 그러면 옅은 선은 지우개로 이렇게 닦아내줍니다. 자, 이렇게 지워내주시면 아까 힘이 들어간 부분만 이렇게 선이 강하게 남고 힘을 풀어준 부분은 이렇게 거의 옅게 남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까지 스케치를 해주시면 무리 없이 사과를 채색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다른 각도에서 본 사과를 그려보도록 할 건데요. 마찬가지로 동그라미를 그려서 대략적인 크기와 위치를 잡아주시고 아까처럼 선들로 틀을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다시 선들이 만나는 이 부분들을 둥글게 굴려서 모양을 잡아주시고 이렇게 사과 바깥쪽 모양을 그려주신 다음에 사과의 형태를 떠올려서 옆면의 곡선들로부터 시작해서 가운데 움푹 파인 부분을 표현해줍니다. 그리고 가운데 부분인 꼭지를 기본 형태의 원기둥을 다시 떠올리면서 부분의 타원을 이렇게 표시를 해주시고 사과의 꼭지를 다시 한 번 더 그려줍니다. 다시 마무리로 이렇게 음영을 넣어서 입체적인 사과의 스케치를 그려줍니다. 아까도 이야기 드렸듯이 채색용 스케치에서는 지금처럼 진하게 그려주시지 않아도 되고 음영도 이렇게까지 넣어주시지는 않아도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응용을 하게 되면 잘라진 사과의 단면이 보이는 형태를 그려볼 수 있는데요. 아까 그린 꼭지 부분을 따라서 사과의 외형을 이 옆에 선을 따라서 이렇게 그려주시고 반을 이렇게 잘라주시면 이 가운데가 사라진 거니까 얘는 조금 더 안쪽으로 들어가겠죠.
이렇게 반이 잘려나갔고 사과 가운데에 이렇게 씨가 있잖아요. 그 씨도 한번 여기다 그려줘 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반으로 잘린 사과의 단면이 됩니다. 다음으로 복숭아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복숭아의 기본 형태는 원이 두 개 이렇게 붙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조금 더 이해하기 쉽습니다. 두 개의 구체가 붙어서 열매의 가운데에 두 개의 구체가 이렇게 붙어서 열매 가운데에 이렇게 선이 있는 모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그러면 복숭아를 그려보도록 할게요. 앞에서처럼 원을 그려서 크기랑 위치를 잡아줄게요. 원을 꼭 한 번에 그리시려고 안 하셔도 되고 이런 식으로 여러 번 그어주셔도 돼요. 어차피 선을 연하게 쓰기 때문에 여러 번 그어주셔도 나중에 지우면 지우개로 충분히 지울 수 있고 더 여러 번 그어서 정확도를 높여주시는 것도 괜찮아요. 이렇게 원 하나를 그려주고 그 옆에 원을 더 하나 그려줍니다. 사진에서 보는 것처럼 가운데 선이 어느 정도 오면 좋을지 대략적으로 위치를 잡은 다음에 이렇게 그려주시면 돼요. 이때 앞에서 사과도 약간 비슷한데요. 대부분 사과나 복숭아의 형태가 세로의 길이가 더 긴, 이렇게 길이가 더 긴 원으로 그려주시면 조금 더 자연스럽습니다. 두 개의 원을 이렇게 그려줬는데요. 앞에 보이는 선이 아니고 이렇게 뒤에 가려진 선은 이제 지우개로 지워서 기본 형태를 이렇게 잡아줍니다. 그리고 아까처럼 선을 이용해서 틀을 그려줄 건데요. 이렇게 원이 너무 크다고 생각이 되시면 그림을 이렇게 잡아주시면서 형태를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복숭아의 그림을 그리는 과정을 형태를 잡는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이렇게 선을 그려줬고요. 아까처럼 이렇게 선들이 이어져서 만나는 부분을 둥글게 굴려서 형태를 다듬어 줍니다. 여기 부분은 이 옆이랑 지금 이렇게 이어지는 게 아니고 여기서 한번 꺾이고 이 안쪽에서 붙어 있는 거기 때문에 여기랑 경계가 생깁니다.
그리고 여기서 본 복숭아는 윗부분까지 보이니까 윗부분의 꼭지 부분도 같이 그려볼게요. 아까 사과처럼 이렇게 옆면의 선을 따라서 표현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복숭아도 꼭지가 지금 사진엔 안 보이는데요. 꼭지가 있는 복숭아 사진이 있으시다면 이렇게 참고를 하셔서 똑같이 원기둥 형태로, 그리고 더 자연스럽게 꼭지를 표현하고 싶으시면 아까는 그냥 이런 식으로 그림을 그렸었는데 약간 꺾이는 마디 같은 게 있는 것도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런 꺾인 부분을 표현을 해주시면 훨씬 더 자연스럽기도 합니다. 복숭아에 조금 싱싱함을 더해주고 싶으시면 나뭇잎을 그려주시는 것도 괜찮아요. 그리고 마무리로 똑같이 음영을 조금 넣어줄 거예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두 개의 구가 이어지는 형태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꺾여 들어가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형태가 돼 있는데요. 이렇게 되게 되면 빛이 여기서 온다고 생각했을 때 여기에 빛을 받는데 그럼 점점 굴려지면서 안쪽은 조금 어둡게 되겠죠. 원이 안쪽으로 들어가는 부분에 자연스럽게 이렇게 그림자가 지게 되면 채색할 때 이렇게 빛을 받는 튀어나온 부분들보다 조금 더 어두운 색이나 진한 색을 칠하게 됩니다. 아까 사과를 응용해서 그린 것과 같이 복숭아도 단면을 한번 그려보려고 하는데요. 복숭아의 겉면을 따라서 이 외형을 말하는 거예요. 겉면이라고 하는 것. 이 겉면을 따라서 안쪽에 그럼 아까 이렇게 따로 떨어져 있던 부분을 가운데서 잘라낸 거니까 이렇게 합쳐지게 되겠죠? 좀 힘을 줘서 그렸더니 잘 안 지워지네요. 가운데서 잘린 거니까 여기보다 조금 더 위에서 자른 걸로 할게요.
조금 자연스럽지가 않다면 이런 식으로 다시 다듬어서 형태를 만들어 주시면 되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지우개 가루를 터실 때 너무 힘주어서 터시게 되면 이렇게 선이 번져나가 버려요. 이런 식으로. 그렇기 때문에 지우고 나신 다음에 이렇게 지우개 가루가 생겼다면 살짝 살짝 이렇게 옆으로 밀어내 주시는 걸 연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잘려나간 부분으로 표현이 되고요. 사진에서 보시면 복숭아의 특징은 이 가운데에 박힌 큰 씨앗입니다. 가운데에 이 정도 크기의 씨앗이 있다고 생각을 해주시고 똑같이 도형으로 위치랑 크기를 잡아주시면 됩니다. 약간 호두알처럼 생겼는데요. 복숭아처럼 음영을 이렇게 잡아주시고 이 씨앗까지 그려주시고 음영을 넣어주면 복숭아의 단면이 완성됩니다. 추가로 풍경을 스케치하실 때도 이렇게 선과 도형으로 위치를 잡아주시고 밑그림을 그려주시면 되는데요. 예를 들면 바닷가 풍경을 그린다고 생각해 볼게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종이가 있다고 생각을 해봤을 때 사진에서 보이듯이 해변은 한 이 정도 위치에 넣고 싶고 여기까지가 모래사장, 그리고 저 멀리 보이는 바다가 요 정도 바다, 여기가 해변, 여기가 바다. 실제로는 이렇게 글씨를 쓸 필요는 없겠죠. 여러분들이 사진을 보고 그려주시는 거니까. 바다가 요 정도 보이고 나머지는 하늘이면 좋겠고, 여기서는 해가 보이는데 해를 그려주고 싶으면 여기에 해가 이 정도 떠 있다. 이런 위치를 표시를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도형으로 위치를 잡아주시고 아까처럼 형태를 확실히 잡아주시는 거죠. 바다는 이렇게 그릴 거다. 이렇게 확실한 선으로 표현을 해주시는 겁니다.
바다는 이렇게 파도가 들어오고 있고 이런 식으로 정확한 선을 그려주셔서 내가 그리고자 하는 정확한 형태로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밑그림을 그려주시면 되고요. 오늘은 이렇게 기본 도형과 선으로 스케치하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기본 도형으로 대략적인 위치랑 이 물체가 어떤 형태인지 그리고 어느 정도 크기로 내가 그릴 것인지를 표시를 해둔 다음에 선으로 형태를 잡아줬고요. 그 선을 이용해서 우리가 그리려는 형태를 정확히 다듬어 줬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주의할 점은 지금처럼 이렇게 진하게 그리시면 채색하실 때 연필 선이 너무 도드라져 보일 수도 있고 연필 심 이런 까만 게 물감에 섞여 들어가서 조금 탁해질 수가 있으니까 우리가 채색을 할 때는 이것보다 훨씬 더 연한 선을 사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붓을 사용하는 방법과 채색하는 방법에 대해서 강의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강의 들으시느라 너무 수고 많으셨고요. 감사합니다.